죽음은 삶을 비추는 거울이다. 톨스토이가 말하는 인생의 본질. 죽음을 생각할 때 삶이 비로소 선명해진다. 삶을 바꾼 것은 기적이 아니라 죽음의 그림자였다. 톨스토이는 그렇게 살아있는 동안 죽음을 직면했다. 1. 죽음이 나를 깨웠다. 이반 일리치의 죽음에서 그는 성공한 법관이었습니다. 겉보기엔 부족함이 없었죠. 하지만 병이 찾아온 후 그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정말 바르게 살아온 것일까? 이반 일리치는 깨닫습니다. 자신이 진짜 두려워한 건 죽음이 아니라 의미 없이 살아온 삶 그 자체였다는 걸. 이반의 고통은 곧 톨스토이 자신의 고백이었습니다. 죽음을 앞에 두고서야 삶의 거짓이 보였습니다. 이 죽음을 외면하면 삶도 흐려진다. 참회록 중에서 톨스토이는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그토록 열심히 일하고 글을 쓰고 명성을 쌓았지만 그래서 결국 뭐가 남지? 라는 질문 앞에 무너졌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삶이란 무엇인가를 깨닫기 전까지 나는 늘 죽음을 두려워했다. 죽음은 삶의 끝이 아니라 삶을 정직하게 바라보게 하는 시작이었습니다. 죽음이 없었다면 삶은 무의미했을 것이다. 톨스토이는 결론을 내립니다. 죽음을 피하려는 삶은 공허하고 죽음을 끌어안는 삶만이 깊어진다고. 그에게 있어 죽음은 삶을 재정비하는 거울이자 진짜 의미를 향해 방향을 바꿔주는 나침반이었습니다.